어, 그래서 내가 해, 이제 맹생에 해온 거니까, 예, 뭐 죽을 때까지 그렇게 해보는 거죠. 힘이 닿는 데까지 해보는 거죠. 내 싸움인데 허무하고 부딪혀서 내가 싸우는 거니까 이게 이 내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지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무슨 뭐, 어, 뭐 의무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뭐, 어, 뭐 그런 거 아무것도 없어요. 보상을 바라는 것도 아니고. 단편이라 한번 적어보소. 예. <laughs> 참고가 되는. 예. 이, 그러니까 현진건이 들어간다는 얘기고. 예. 현진건이 같으면 예, 할머니의 죽음. 이태준이는 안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어, 달밤 정도. 달밤은 어떨까. 김성욱의 무진기행, 황순원의 우산을 접으며, 황석영의 삼포 가는 길, 윤대진의 어느 낚시통신. 이 정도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다른 것들은 너무 주제가 강하고 어, 이 단편에 맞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이상의 날개나 이런 건 무겁, 너무 무겁고 그 단편이 갖춰야 될 그런 거하고는 거리가 좀 멀고, 어, 이름 있는 작품들, 그리고 어, 무게로야 어, 유준호의 그 김광사 T의 교수 같은 거, 그건 대단히 무겁, 무겁고 좋은 거지만은 어, 단편으로서는 너무 문제가 크고, 이 현직원이 서 있는 자리는 이런 자리입니다. 예, 이 소설이라는 것은 이 시하고 달라서 한 사회가 나아갈 지평이 보이지 않고는 소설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이광수의 무정이라는 장편이 이렇게 불쑥 나온 것은 그 이광수가 잘나서 쓴 게 아닙니다. 한 사회에 나아갈 게, 그러니까 에, 예, 나라가 망하고 나서 예, 한국 사람도 앞으로 어찌해줄지 모르고 일본 통치자들도 이거 어찌해줄지 모르고 하는 시가 그런 동안에는 사회를 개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소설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시나 뭐 순간적인 이런 표현이나 수필이나 이런 거는 시 같은 게 가능하지만은, 근데 이제 천구백십 년 나라가 망하고 나서 한 십 년, 그러니까 칠 년 가까이 가니까 우리도 이제 어찌 될지 좋겠다 하는 방향이 서고, 일본 통치자들도 이거 어떻게 통치해야 되겠다 하는 방향이 선단 말이에요. 이럴 때 그 무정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삼일운동으로 나가지 않습니까? 예. 근데 삼일운동을 치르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또 우리 민족이 앞으로 어찌 좋을지 방향을 잃어버렸단 말이에요. 예. 일본 통치자들도 이걸 갖다가 어찌 통치해 좋을지, 문화 통치해야지, 문화 통치해야지, 뭐 자치주를 줘야 될지 대논쟁이 일본에서 벌어지고 의회에서 벌어지고 이런 일이 벌어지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럴 때 백조나 뭐나 하는 이런 시 같은 게 나와요. 장미촌이 뭐니 거의 다 치고, 이 김동인의 단편 같은 거 이런 거라든가 하는 것도 에, 이 시나 이런 것에 비하면 그 방향을 볼 수가 없고 이런 겁니다. 에, 그러다가 이제 우리도 말이지, 이제 어떤 방향을 정해야겠다, 무슨 방향이 떠오른다 하는 그 방향성이 소설로 연결됐는데 그게 카프 문학입니다. 앞으로 카프로 나가겠다 하는 겁니다. 그때부터 이제 소설이 주류가 돼요. 그동안 시가 판을 쳤는데. 그런데 카프라는 이 방향으로 나간다 하는 이 큰 선, 이때부터 우리 소설이 이제 그, 그, 우리 문학이 소설 중심으로 이제 방향을 잡아 나가네. 문학이라는 것은 소설입니다, 언제든지. 시 같은 거 저거는, 에, 어떻게 보면 그, 이, 이, 이 우리 사회하고 문제 삼을 때 시 같은 것은 이 사회하고 그 연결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역사나 사회에 관심을 가진 사람들은 시 같은 것은 이거 제쳐놔요. 사르트르조차도 이거 누가 그, 어, 참여한다고 그랬냐 그랬냐 말이에요. 그런데 에, 카프라는 즉 민족주의 가지고 해보니까 안 되니까 계급주의를 가지고 이게 대항을 해볼 수밖에 없다는 게 방향성 아닙니까? 이광수의 무정 끝에 가면 민족주의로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 공부하고 돌아와가지고 나라 세우자 하는 것을 꺼라니까 말이야. 근데 이제 그거 안 되니까 삼일운동은 안 되지 않나 말이야. 안 되니까 이제 이 계급 문학으로 이걸 가지고 우리 해보자 하는 건 그쪽이 아닙니까? 이 방향으로 나가는 게 주류입니다. 그 주류가 나오기 전에 에, 이, 이 우리 현실을 갖다가 되돌아보자 하는 그런 그 소강 상태가 있어요. 이게 현진건입니다. 우리 것. 어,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우리 현실을 이래 바라보는, 우리말로 우리 현실을 바라보는 이런 거를 하자. 그동안은 주로 이제 일본을 통해서 들어온 이제 자연주의 사조나 뭐나 이런 거 가지고 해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걸 그, 그는 외, 일본이나 외국의 사조하고 관계없이 우리말로 우리식으로 우리 현실을 보자 하는 거. 요게 이걸 이제 자연주의라고 불렀는데, 그럼 염상섭이 자연주의 아니냐 하지만은, 염상섭은 표본실의 청개구리나 에, 이, 이 제야나 암야 같은 이 초기 삼부작, 이것은 심리주의입니다. 심리주의고 어, 외국에서 들어온 것이지 우리 현실하고 우리하고 관계 있는 건 아닙니다. 염상섭은. 이, 그러니까 염상섭은 계속 뻗어나갈 수가 있었죠. 그 사람은. 근데 현진건은 말이지, 외국 사조나 뭐나 이런 연결하고는 관계없이 우리말로 우리 현실을 우리식으로 보자. 빈처라든가 설군하는 사회라든가 하는 게 전부 우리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전부 우리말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말로서 우리 거를 그리는 데에 있어서 현진건이가 제일 정확했다는 것. 맞지? 작품 구성이나 우리말 선택이나 묘사나 하는데 정확했다는 것. 이게 현진건이 서 있는 자리죠. 이게. 이거는 뭐 비교해 보면 뭐 분명합니다. 이게. 그리고 가장 한국적인 작가였다. 요것이 이제 그, 이 사람의 그, 그, 그 문학사적 위치지요. 뭐 기계파다 뭐고 뭐 어쩌고 뭐 그러지만은 위치상으로 보면 그 자리입니다. 예.
김동인하고 그 현진건을 우리 그 단편 소설의 개척자, 쌍두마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나요?
예.
어떻게?
예, 있, 있, 있지만은 김동인은 예, 외국 작품을 읽고 거기에 끼워 맞추려고 한 거고 우리 현실하고 관계없어요. 엄밀히 말하면. 우리 현실하고 관계 있는 우리 현실을 그리고 우리 현실, 우리말을 가지고 해야겠다는 것. 김동인이 얼마나 어려운 일을 했냐는 것 같으면, 예, 이 일본말에 있는 것, 이것을 갖다가 우리말로 옮기는데, 예, 이게 그 가령 말이지, 가령 일본 말에 말이지, 에, 그, 어, 대합실이 있습니다. 국관 혼용체로 썼으니까 대합실이 있는데 이걸 일본 대합실로 그냥 하는 것 같으면 일말이 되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기다리는 방 이렇게 바꾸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김동인이가 한 거 대단히 어려운 했지만은 그것은 우리하고 관계가 없어요. 우리 현실하고. 염상, 저, 어, 염상섭은 도스토옙스키 심리주의를 가지고 들어온 거고 자연주의지만은, 근데 현진건만은 그런 거하고 관계없이 우리말 가지고 우리 현실을 그리려고 했다는 거. 당시 우리 현실을 에, 지식인들이 어떻게 보려고 하는 것. 예, 이것이 이제 그, 그 사람의 그 위치죠. 예, 이건 그 대단히 그 높이 평가돼야 될 겁니다.
근데 저희들이 이제 공부할 때는 그 현진건보다는 김동인이 상대적으로 더 많이 이렇게 조명되는 것 같거든요.
예. 그걸 조명돼야지. 그건 뭐 문학사적으로는 마땅하지. 문학사적으로는 당연히 김동인이가 높이 평가되지. 왜냐하면 그 사람은 황무지에서 시작했으니까. 아무것도 없는 데서 소설을 쓰려고 했으니까. 일본 소설을 갖다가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우리말로 번역한 겁니다. 이거 얼마나 굉장해요. 그러니까 경부선이 만들어지고 완제품 기관차가 부산에서 서울까지 온 겁니다. 이게 김동인이고 염상섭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현진건은 안 그렇단 말이에요. 지가 기관차를 만들어가지고 지가 끌고 여기까지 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문학서적을 볼 때는 염상섭이나 김동인이가 훨씬 중요하죠. 그러나 지금 여기서는 예술성을 따지는 자리 아니에요. 작품의 그 완성도, 이걸 따질 때는 얘기가 달라지지. 그리고 내가 그 여섯 작품을 뽑은 것은 그런 의미에서 이 단편의 하나의 그, 그 구성이나 표현이나 우리식의 그 어떤 그 전형. 예, 내가 어젯밤에 이제 이걸, 이게 문예독부라는 책입니다. 이게 그 저 홍원 감옥속에서 죽은 그, 어, 이윤재 선생이 편찬한 건데 천구백삼십일 년에 했어요. 이게 우리나라의 에, 이 문체 또는 문장 또는 표현의 최고의 것을 뽑아놓은 것입니다. 천구백삼십일 년까지. 이거 딱 보면 여기 현진건의 그 불국사에서라는 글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게 딱 드러납니다. 여기 아주 대단한 삼십일 년도까지 우리 문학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는 거예요. 그 글들이 어떤 거냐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현진건의 그 불국사 가는 길, 불국사에서라는 이거 불국사 묘사인 건데, 이 글을 보면 얼마나 그, 어, 정확하게 불국사를 그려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어, 현진건의 그, 어, 어, 단군 성적 순례라는 글이 있어요. 이것도 또 천하 명문입니다. 당시로서는 뭐 다 그렇게 봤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양재동 씨가 편한 건데, 이 세계 문장 독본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도 현진건의 불국사에서를 그대로 딱 실어놨어요. 이거는 육이오 이후에 만든 건데. 그러니까 현진건의 그 문체라는 것, 그 사람의 표현이라는 것, 이런 것이 얼마나 그 대단하다는 것을, 정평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말 그 우리 우리말 표현사에서. 근데 이제 단편으로 이제 따지는 것 같으면 단편을 에, 가장 그 단편답게 쓴 사람은 에, 이태준이고 황순원입니다. 황순원의 우산을 접으며 같은 거, 어, 내가 요새 거기에 대해서 뭐 논도 쓰고 있지만 우산을 접으며 같은 거 참 굉장합니다. 이게 이, 이 단편이라는 게 어떤 거냐 하는 것. 에, 황순원은 이걸 갖다 시가 나오야, 일본의 그 소설의 신이라는 그 시가 나오야의 소설 방법을 체득해 가지고 그것 가지고 이렇게 써나갔지만은, 예, 이런 그 심리의 음영 같은 것, 이런 것을 그리는 데는 황순원이라는 사람 대단했고, 예, 소나기 같은 것도 어린애 소설 아닙니다. 그건 가장 모던한 어, 이상희하고 어? 날개 작가 이상희하고 황순원하고 같이 삼사문학 후기동인입니다. 그 기하학적 작품입니다. 소년 소녀 나오고 징검다리 나오고 그다음에 모든 것이 이, 이 그런 그, 이, 그런 구도로 되어 있는 것이지, 이걸 어린애 작품이다 뭐다 소년 소녀 소설이다 이런 거 전혀 잘못 보는 것입니다.
단편이라는 게 음. 장편하고 음. 또 어떻게 다른 건지 한번 좀.
에, 보르헤스라는 작가가 있어요. 이 사람은 장편 절대 쓰지 않았어요. 왜 자기가 장편을 안 썼냐는 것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에, 장편이라는 것은 쓰레기통이라는 것입니다. 보르헤스 말입니다. 쓸데없는 걸 갖다 넣어가지고 채워놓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는 절대 이런 짓 안 한다. 그 평생 동안 그 사람은 단편만 썼어요.
왜냐하면 소설이 갖춰야 될 딱 필요한 것은 단편으로 충분하니까. 장편은 장사꾼들 하는 거 아닙니까? 출판사하고 출판사, 신문, 잡지, 출판사, 돈 버리는 사람, 어, 독자를 갖고 있는 사람, 대중, 이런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 장편이죠. 그렇지 않고, 어, 그, 어, 물론 이제 오락으로 들어가면 사정이 달라지지만은, 이 어떤 그 작가가 이 소설이라는 이 예술을 가지고 승부를 해보겠다 했을 때는 이거는 그야말로 그런 그 군더더기가 이게 필요 없지요. 그 알맹이 가지고 승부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것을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단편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술성이라는 말을 갖다가 이제 억지로 붙일 수가 있을지 모릅니다.
우리 시대에 우리 사회 그 함량이 좀 커졌기 때문에 네. 장편으로 가야 된다 하는 얘기도 있는데요.
함량이 커져서 그런 게 아니고, 그 뭐 함량이 커져서 그런 것도 있을지 모르지만은, 에, 이 글 쓰는 데에 이 컴퓨터가 자료를 다 입력해 주지 않소. 모든 게 다 짝짝이게 하면 다 돼버리는데 뭐. 그 수공업이라야 이 단편이란 말이에요. 단편은 이제 수, 예, 수제품이란 말이에요. 수제품이지 이게 이 무슨 그, 어, 어, 대량 공장에서 만든 건 아니라고. 지금 공장 시대니까 그런 거지요. 이렇다고 해서, 이렇다고 해서, 어, 뭐, 저, 어, 어, 이, 그, 독자를, 독자를 갖다가, 어, 우리가 뭐 좀 폄하하거나, 어, 장편을 비난하거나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그건 그런 영역이 있고 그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비유를 하자면 말이지, 에, 이, 우리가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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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각산에 올라간다, 북한산에 올라간다 하는 것 같으면, 이게, 이게 등산연은 경성 제국, 제국대학 등산반들이 처음 거기에 올라갔어요. 이 사람들 처음 올라가면서 떨어지고 온갖 고생을 다 하면서 그, 그 꼭대기에 올라갔다고. 완전 무장해가지고. 그런데 요새는 말이지, 발판까지 다 나 있어가지고 고무신 신고도 올라갈 수 있어. 그리고 올라갔다가 하루 쉬고 내려와서 그 다음 우리가 열심히 사회 복귀하고 하면 된다면 이게 대중성 아니에요. 이건 누가 나쁘다고 그래요. 그러나 처음 개척하는 사람은 말이지, 온갖 고생을 다 해서 거기에 겨우 올라갔어요. 이게 수제품 세계지, 그게. 이제 그런 것이 이제 우리가 말하는 예술성 뭐 이런 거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이 예술성이다, 뭐 대중성이다, 또는 장편이다, 단편이다, 뭐, 뭐 어쩌다 저쩌다 하는 거 이런 것은 에, 그, 그 좋다 나쁘다 뭐 편하다 안 편하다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어떤 그, 그, 그 새로운 정신의 탐구 같은 거 이런 것에 표준을 둔다면 역시 단편이라야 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나는 생각하고 있어요.
단편 자체에 가지고 있는 예술성이라든지 그런 측면에서 그 비교를 한, 굳이 해보신다면은 어떤
그거를 그 척도로는 안 되지. 지어지지 않지. 지금은 어떤 글이 수준이 높다, 밀도가 높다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 글이 어느 매체에 발표되느냐 이게 의미가 있는 것이지. 그냥 개발 재발 써도 상관이 없어요. 어느 매체에 발표되느냐가 그, 그걸 결정하는 것이지 그 글 자체가 높다 낮다 뭐 이런 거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그런 시대인데 단편의 뭐 구성이 어떻다 표현이 어떻다 하는 그, 그 잣대를 가지고 어디 갖다 대요.
사회의 상업화라든가 음. 이런 거에 그냥 매몰돼 버린 거 아닌가요?
그렇지, 매몰돼. 그런 거지.
그럼 거기서 어떻게 매몰된 상태에서 지식인들이 그냥 빠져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그
건지겠다.
건져 보려는 노력이라도 해요.
어, 노력 많은 사람들 많지. 노력을 많이 하지. 노력을 많이 하지. 국가가 있고 종교가 있고 사회가 있고 다 학교가 있고 다 있으니까. 노력은 하지만은 노력 안 한 데가 어디서 노력을 조금 조금씩 모두 하고 있지만은 이제 그 노력에 지나지 않는 거지. 예수는 그래서 늘 앞서가, 앞서가는데 노력해가 그 언제 뒤에, 뒤에 따라가는 거지.
그러면 이제 이런 그 단편의 수제품 시대는 가고 음. 안 돌아오는 건가요?
그렇지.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겨우 이제 그, 어, 어, 자기, 자기가 생리적으로 좋아서 그걸 하는 사람은 하고 있겠지. 그래서 그 멸종한다 이렇게 나는 생각 안 해요. 어느 사회는 참 크고 복잡하니까 괴상한 이상한 이런 것들, 이런 이런 그 파충류 같은 것도 아직 사, 저 고생대 그 파충류도 아직 살고 있지 않소. 동물의 왕국 보면 말이야. 그런 거 나오지 않소.
그러면 문학이 그동안에 누렸던 지적인 권력 또는 이제 일반인들한테 존경과 흠모의 대상이었던
그것도 그 시대가 만들어낸 허구지. 그게 어디 본질적인 건가? 그건 아니지. 그 자체도
지금 현재 젊은 작가들한테 이 수제품의 그 완성도를 얘기한다는 것이 어불성설이에요.
아마 그럴걸. 네가 좋아서 그렇게 하면 할 수 없지만은 그렇게 하라, 이렇게 그렇게 해야 좋은 작품이다 이렇게 하기에는 무리가 따르지.
작가의 가치를 어디서 찾게 되나요?
그러니까 그 사회에서 현재까지 우리가 살고 있는 요 사회에서 그 작품이 어느 위치쯤에 와 있느냐. 우리 사회가 여기까지 왔는데 요, 요 사회의 어느 부분에 접속되어 있느냐. 그게, 그게 사회의 앞선 부분에 어느 부분에 지금 와 있느냐가 그 작품의 척도지요.
그 사회성. 사회성이 보다 중시되는 작품성보다는
아니, 그게 작품성이지. 한 사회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첨단, 그 앞선, 앞제비들이 갖고 있는 첨단 의식도 있지 않소. 거기에 작품이 와 있느냐 안 있느냐 그거죠. 그러니까 윤대녕의 그 어느 낚시통신 같은 것이 예, 중요해. 내가 그때 얼평을 쓰고 나서 양사에서 이제 공격을 받았는데 언어가 말이지 모천 해결을 안 하는 건데 예? 연어로 당신이 착각하고 있지 않냐 그래. 그래서 이제 그, 그, 이, 그 자연, 자연대학의 그 저, 어, 어, 생물학과 친구들 보고 물어봤어. 그 언어도 모천 해결 하느냐 했더니 한다 이게야. 백과사전만 찾아봐라 다 나온다는 거야. 근데 좌우지간 에, 우리 근대 문학이라는 게 일제시대부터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에, 인간은 벌레가 아니다 하는 명제로 만들어졌다고. 이게 노사 문제나 분단 문제도 또 마찬가지야. 그러다가 인간은 벌레다로 나갔단 말이야. 그게 어느 낚시통신이야. 인간은 벌레고 연어고 메뚜기단 말이야. 생물에. 그러니까 사회 역사적 상상력, 사회 역사적인 고통에서 나오는 상상력, 여기에서 생물학적인 상상력으로 바뀌었단 말이야. 그 바뀌는 그, 그, 그것이 우리 사회의 제일 앞선 부분에 해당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그 후부터는 말이지. 그 후부터는 사람 벌레다, 벌레가 아니다고 아무리 떠들어봐도 의미가 없어. 점점점 의미가 없어지고 요새는 말이지 노동자가 정부보다도 강해. 그런데 그런 게 어디에 나올 수 있어? 북한 지금 찬양 안 해봐. 뼈다리도 못 찾아. 그런데 어떻게 분단 문학이 나올 수가 있어? 이렇게 이제 구태버린다고. 그리고 지금도 분단 우리가 노사 문제, 저 문제가 없는 게 아니야. 잔뜩 있어. 있더라도 사회 그 맨 앞에 첨단 선에 나와 있는 건 아니다. 그래서 이제 로랑 바르트가 아주 참, 그 사람 인터뷰에서 근사한 말을 했는데, 에, 나는 전위 속의 후위이다.
전이라는 것은 지금 무엇이 죽어간다는 걸 내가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근데 후이라는 것은, 내가 후이라는 것은 그 죽어간 것을 내가 살아가기 때문이다. 이 사람이 그 얘기를 한 게 죽기 전이니까 지금 세월이 또 얼마나 흘렀어. 이 사람이 전에는 이런 작품을 썼는데 이번에는 이런 작품을 썼구나 하는 그 차이. 이게 내가 어, 제일 주목하는 부분입니다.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가. 그게 우리, 우리 이제 막 외국 거는 잘 모르지만은 에, 우리나라 작가들이 딱한 것은 한국어를 쓴다는 것입니다. 이 한국어밖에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 한국어라는 것은 한 오천만 명밖에 한 우리말 안 쓰죠. 세계에 내놓는 것 같으면 너무 미미해서 에, 잘은 모르지만 외국 작가들은 그 어릴 때부터 여러 나라 말 다 하지 않습니까? 예, 그 분위기 속에서 이게 다 자라고. 근데 우리는 이게 한국말 요것만 가지고 요 틀 속에서 작품을 쓰니까 예, 그, 그, 그 한계를 넘어서기 대단히 어렵죠. 예. 노벨상 탄 사람들 보라고. 그 사람들 언어가 가령 포르투갈 언어 하더라도 오억이 넘습니다, 사용자가. 그렇게 언어, 언어가 이게 덩치가 커야 돼요. 그리고 세계 사람들이 이제 우리, 우리도 이제 한국어도 이제 좀 많이 이제 세계적으로 이게 좀 알려지고 뭐하고 하는 그런 초입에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돼요. 노벨상 안 준다 그래서 하지만은 요것밖에 안 되는 언어에다가 어떻게 그런 문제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 우리 이제는 앞으로 다 영어 다 영어 못하는 사람 아무도 없고 이게 되니까 외국 나가서 뭐 이렇게 몸을 보고 돌아다니고 이런 것에 제일 앞서 있는 게 김연수죠. 이 사람은 온데 뛰어다니면서 어떻게 하면 여기에서 벗어날까 하는 이런 것들을 모색하고 있고, 그렇다고 해서 뭐 되는 건 아니지만은 위중을 걸서기까지는 갈 수는 없으니까 앞으로 세대는 아마 그렇게 가지 않을까 싶어요. 유치원부터 영어를 다 배워버렸으면 또 외국에서 몇 년 살고 하는 것 같으면 가능해지지 않을까.
샨샤 같은 그 중국 여자는 어릴 때 파리 유학을 가가지고 거기서 불어로 그냥 작품을 써버리고 그런, 그리고 세계적으로 그냥 또 이 아코토카 상들 전부 외국인이 이제 요새 타기 시작하는데, 예, 중국 일본 사람 아니고 이제 외국 작가들이 일본말 배워가지고 그냥 소설 써서 타버린다고. 그리고 일본말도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우리도 뭐 조만간 그래 되지 않을까 싶어요. 시간이 우린 좀 늦지만.